마술을 시작하게 되면 항상 숫자를 이렇게 세라고 제가 항상 배웠거든요. 그래서 제가 중간에 카운트다운 스타트 하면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5, 4, 3, 2, 1 땡까지 세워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그거 꼭 부탁드릴게요. 지금부터 제가 스타트 이렇게 카운트다운 세라고 신호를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콕 치시면 그때 카운트다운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 네, 손 위에 치면 5, 4, 3, 2, 1 땡.
사회자님 혹시 제 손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 주시면.
네. 네, 사전에 기획된 거 아니에요. 진짜, 진짜 리얼입니다. 네네. 네, 이상 없습니다.
네, 만져보시고.
아, 네, 없어요. 네네.
네, 아무런 장치 없죠?
네, 괜찮아요. 네.
네, 아무런 장치 없어요.
5, 4, 3, 2, 1, 땡! 네. 와우! <laughs> 네. 없다가 지금 생긴 거죠?
네.
그러면 저 줄 수 있나요? <laughs> 또 하나 더 하면 되니까. 좀 그런가요? 네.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지폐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쉽게 받을 수는 없었어요. 네네. 아, 조금 미숙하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네, 이어서. 네네. 채찍술 공연 또 나오시겠는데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지금 어디 계신지 몰라가지고. 네. 아, 됐습니까? 네, 서민 씨 모실 때 여러분 한비용 씨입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잠깐만요. 박수!
박수 부탁드립니다. 의도한 거였어요. 실수가 아니라. 네, 지금부터 본격 무대 채찍수입니다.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밤낮으로 연습하시더라고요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대신해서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<laughs> 네, 다시 한번 우리 특별 무대로 준비해주신 우리 한비영 씨에게 큰 박수 보시겠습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잘 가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침에 제가 출근했는데 마당에서 <laughs> 막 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퇴근할 때 어제 저녁에도 이거 하고 계셨는데 굉장히 열정적으로 준비하셨다. 여러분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마지막 무대입니다. 네, 늘 우리에게 또 평소에 들을 수 없는 <laughs> 색소폰 연주로 우리 귀를 호강시켜 주시는 우리 뮤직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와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, 네. 네, 귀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죠? <laughs> 아, 네, 이렇게 오늘 준비한 뮤직라이프 순서는 모두 이제 끝났고요. 네, 여러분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저기 선생님 뮤직 뮤직 팩만 좀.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사진 한 번만. 뮤직 그 글자 좀.
뮤직라이프 나오는
글자야. 잠깐 잠깐 이거 몇 개 빼고.
요거면 되겠습니까?
예. 하나 선생님 우리 저기 실수로 이런. 수진 씨도 갈까요? 이리 제발. 지야, 해보세요.
네.
여기 사진 찍어주세요.
같이 찍을까요?
저
아, 이리 와. 같이 찍을까요?
우리 소희 씨도 사진 찍으시라고.
하나, 가자.
저기 자, 가실 분은 가셔도 돼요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잠깐 드릴게요. 저기 봐요.
소희 씨 나온대. 소희 씨 조금만. 소희 씨 조금만 비켜주세요. 소희 씨.
갈게요.
같이 올라요.
같이
이리 와요, 소희 씨 옆으로 와. 하나, 둘, 셋, 미나 씨. 소희 씨. 소희 씨.
여기 봐야지.
하나, 둘, 셋.
사진 찍으려고요?
아니.
네. 선생님 카톡 좀 보내주세요.
꼭 보내주세요.
네? 다 붙으세요.
사진 보내드릴게요, 미나 씨.
자, 소희 씨.
기다리세요.
으야.
네, 당당 문 잠그지 말래요.
기다리세요. 다시 올게요.
아니에요, 오셨네.
공동관리자예요.
아, 그쵸.
성광TV. 어,
아, 근데 음악이 중간에 한번 끊겨가지고 당황했네요.
괜찮아요.
아마 그 다운할 때 여기서 한번 인식을 중간에 선생님 들어가십시오.
여기 녹음 여기 녹화가 되고 있네.
네. 아, 네, 꺼주세요.
녹화.
네, 네모.